이번에 저희가 소개할 건 토러스 슬라이스 폼이에요. 단어가 많이 생소하죠? 일단 이 단어를 쪼개서 이해해 봅시다. 토러스와 슬라이스 폼으로요. 먼저 토러스부터 알아볼게요. 토러스라는 것의 정의를 알아보자면 원을 포함한 평면의 직선을 축으로 회전하여 만든 도형이라고 해요. 많이 어렵죠? 저도요. 이게 고등학교 수학에 나오는 거라 저도 잘은 모르지만 우리 방식대로 한번 이해해 봅시다. 이 원을 선을 기준으로 돌려서 나온 이 모양, 이 모양을 우린 토러스라고 불러요. 마치 도넛처럼 생겼죠. 어려운 말로는 원환면이라고도 하는데 우린 토러스, 원환면 둘 다 어려우니까 그냥 도넛 모양이라고 이해합시다. 그리고 이 슬라이스 폼이 남았네요. 슬라이스 폼은 말 그대로 자른 모양이에요. 아까 본 토러스를 그대로 만들기엔 너무 크고 어렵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얇게 자른 모양을 이어 붙여서 만드는 거예요. 한번 정리해볼까요? 토러스 슬라이스 폼이란 도넛의 얇은 조각을 붙여서 만든 것이다. 이게 지금까지 저희가 배운 토러스 슬라이스 폼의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만드는 방법을 보러 가볼까요? 다시 종이로 들어가자면 세 개 있고 두 개인데요. 위쪽에 보시면 A와 B로 나눠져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 친구들을 조립해 볼게요. 먼저 A와 B에서 저렇게 작은 조각들, 이 도넛의 작은 조각들을 분리해줘야 하는데요. 아주 조심스럽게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떼내주세요. B도 마찬가지로 조심스럽게 떼내주시고요. A 조각과 B 조각, 이 두 개가 다른 것은 하나는 뚫린 부분이 위에 있다는 거고 하나는 뚫린 부분이 밑에 있다는 거예요. 두 개를 나눠서 정리해 볼게요. 나머지도 똑같이 다 뜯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둘 다 모두 떼어냈어요. 지금까지 다 하지 못한 분들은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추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A와 B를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A를 왼쪽, B를 오른쪽으로 옮기도록 할게요. 테이프가 필요한데요. 꺼내놓으시고 제가 쓰라고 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A 하나를 들고 시작해 볼게요. B 하나를 들어서 가운데 홈에 맞닿게 끼워주세요.
이런 식으로 X자로 끼워주셨다면 그 맞닿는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자, 그럼 이제 다시 B 하나를 꺼내서 가운데에서 한 칸 왼쪽 홈에 끼워주시면 돼요. 끼우신 부분에 테이프도 붙여주시고요. 다시 A를 하나 꺼내서 가운데 홈에 끼워주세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테이프 붙여주시고요. 여기부터가 조금 어려운데요. 오른쪽 B를 왼쪽으로 살짝 옮겨주고 그 뒤에 있는 A 하나와 B 하나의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에 있는 홈을 서로 끼워주세요. 조각들이 다 떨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부턴 굉장히 힘들 거예요. 일단 이걸 펼쳐서 둥글게 말아주세요. 그 다음 왼쪽과 오른쪽을 서로 연결해주세요. 여기에서 상당히 힘이 많이 드는데요. 일단 먼저 끼워놓고 나중에 정리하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것들을 정리해 줄게요. 한 칸 한 칸씩 서서히 움직이면서 맞는 자리에 끼워주시면 돼요. 자, 다들 다 만들어 보셨나요? 지금까지 토러스 슬라이스 폼의 뜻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어요.